많은 분들이 XRP의 기술력, 사용성, 글로벌 파트너십 등을 보면 이 정도면 가격이 더 높아야 하지 않나라고 생각하시곤 하죠. 그런데 XRP의 현재 가격이 다른 암호화폐에 비해 낮은 이유는 단순히 가치가 낮다는 뜻이 아니라 몇 가지 구조적인 이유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XRP 가격이 상대적으로 낮은 주요 이유. 1. 총 공급량이 매우 많다. XRP는 최대 발행량이 1,000억 개로 정해져 있으며 그중 상당수가 이미 유통 중입니다. 따라서 희소성이 적다는 인식 때문에 자연스럽게 개당 가격은 낮게 형성됩니다. 예를 들어 비트코인은 최대 2100만 개로 공급이 적기 때문에 희소성으로 가격이 높게 책정되는 구조입니다. 이에 반해 XRP는 1,000억 개로 상대적 공급 과잉처럼 보이는 것이죠. SEC 소송으로 인한 투자자 심리 위축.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는 XRP를 미등록 증권으로 간주하며 소송을 제기했고, 이로 인해 수년간 미국 내 거래소에서 상장 폐지 및 거래 제한이 있었어요. 많은 기관 투자자들이 XRP를 회피했고 가격 상승의 가장 큰 동력인 신뢰와 유동성이 크게 위축되었습니다. 최근 소송 종결 소식이 전해졌지만 불확실성의 여파는 여전히 일부 남아있습니다. 3. 기업 소유 이미지와 탈중앙성 논란. XRP는 리플랩스라는 기업이 XRP의 초기 대부분을 보유하고 관리했기 때문에 탈중앙화의 상징인 비트코인과 대비된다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일부 투자자들은 이를 이유로 XRP를 진정한 암호화폐로 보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4. 기술은 우수하지만 기대 대비 실사용이 제한적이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XRP는 초당 수천 건의 transaction, 빠른 송금, 낮은 수수료 등 기술적으로 매우 강력합니다. 하지만 실사용은 ODL, 즉 국경 간 송금에 집중되어 있어 일반 사용자가 직접 체감하거나 활용할 만한 실생활 속 사용 케이스가 부족해요. 5. 시장 인식의 차이. XRP는 금융기관 중심 코인이라는 인식이 강합니다. 반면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등은 개발자 커뮤니티 중심 또는 탈중앙 앱 생태계에 더 잘 맞는 이미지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요? 최근 소송이 마무리되고 리플이 CBDC 및 기관 협력에 나서면서 신뢰 회복과 가격 반등의 기회가 생겼습니다. XRP의 저평가에 대한 논의는 여전히 활발하며 가격은 이런 신뢰 회복 속도와 시장 수용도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급변하는 암호화폐 시장에서 모두 현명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